오빠 이거 시계 되게 고급스럽지? 이렇게 해놓으니까.
음.
아빠 보고 얘기해.
어, 좋아 보여.
이거 예쁘지?
솔직히 진짜 좋아 보여.
사줄까?
아니? 난, 아, 필요 없어.
갤럭시 워치 있어.
계속 얘기를 이어나가야 된다.
응. 근데 그래서
아니, 이제 아예 이제 그냥 쳐다보지를 말자. 그냥 그래서 어, 꺼져라.
이거 쳐다봐도 돼? 이거 아까 그 있지?
싫어.
이 식탁 탁
괜찮아, 괜찮아.
올려두던 그거 같아. 식탁에 올려두던 거 이렇게 탁.
그 정도는 아니다. 아, 다리 때문에 안 나온다. 다리 치워라.
너 이거 찍혔어, 오빠. 나 빵 웃긴 거.
좋아. 너무 좋아. 짤로 만들어야겠다.
다시 찍으면 안 돼?